안녕하세요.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천이 년식 다이너스티 차량입니다. 어, 삼십 대 남자분께서 그 방화동에서 운행하시던 차량이고요. 지금 신차에서 휠과 그 다음에 썬루프를 사제로 해서 장착되었습니다. 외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눈에 띄게 상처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타이어는 앞쪽에 육 점 구 밀리미터 좌우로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에요. 뒤쪽은 조수석 쪽은 칠 점 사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운적, 운선, 운전석 쪽은 칠 점 팔 밀리미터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작년에 엘피지 겸용으로 되어 있는 차량을, 어, 떼어 가지고, 어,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은 스피커와 그 외에 뭐 보기 흉한 튜닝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, 그리고 오디오 씨디
제품이니만큼 만들 때도 청결을.
음, 확인이 되고요. 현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십사만 천 킬로미터예요. 생각보다 주행거리는 많은데, 어, 올수리를 해놔가지고요. 하체 뛰어본 결과 오일이 샌다거나 어떤 트러블이 있다던가 이런, 증-, 이런 증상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. 조수석 에어백 쪽에 살짝 뜬 게 있고요. 어, 대체적으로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떨림이라든가 이런 거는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. 유리라든가, 음, 그 다음에 미러, 그 다음에 썬루프 작동 다 잘 되고요. 어, 조수석 쪽에 살짝 그 가죽이 헤어진 거 빼고는 연식 대비 깔끔하게, 어, 운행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그 차량 검사를 이천십이 년 오월 십육일 오늘 해가지고 검사를 마쳤고요. 엔진과 트렁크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은 보시는 바와 같이, 음, 소리 그렇게 잡소리 나지 않고요. 배선하고 뭐 워셔액, 냉각수, 오일량도 확인해 봤고요. 모두 정상으로 확인됩니다. 그리고 사고 부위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앞쪽으로는 사고가 전혀 없고요. 뒤쪽 뒷문 판금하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 쪽은 리드랑 음, 트렁크 lid와 그 다음에 쿼터 패널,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백판과 저 안쪽까지 해서 교환된 상황입니다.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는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어, 사고가 엔진을 먹은 게 아니고 뒤쪽 부분에서 음, 요쪽으로 해서 요쪽까지 해가지고 교환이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 주행, 주행 성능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아주 양호하고요. 어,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사이트에서 사고 유무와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제시를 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